안녕하세요. 도끼선생입니다. 오늘은 자신만의 독보적인 생태계를 만들고 있는 파이코인의 미래 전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코인의 미래 전망에 대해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 가장 큰 것은 바로 대장코인인 비트코인 가격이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지일 것입니다. 비트코인의 전망은 상당히 좋습니다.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씨이오인 캐시우드는 비트코인의 가격 전망을 백오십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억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파이코인의 또 다른 호재는 지난주에 있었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인데요. 이것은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보다 더 중요한 이유는 비트코인은 채굴량이 정해져 있고 주인이 없는 코인이기 때문에 애초에 에스이씨에서는 증권성 논의가 없었던 깨끗한 코인이었습니다. 따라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의문점은 없었죠. 하지만 이더리움의 경우 채굴량도 변화될 수 있고 재단에서 채굴 방식을 피오더블유에서 지분증명 방식 피오에스로 변경하는 등 에스이씨 입장에서는 증권성으로 볼 여지가 다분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이 있었다는 것은 곧 다른 증권선 논의가 있는 알트코인들도 이티에프 승인이 가능할 수 있다는 얘기이고 파이코인 또한 향후 이티에프 승인이 가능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시장의 분위기가 파이코인에 유리하게 흘러가다 보니 최근 뉴스 기사에는 파이 생태계가 유월 일일 오전 일곱 시에 폭발적으로 성장한다는 내용이 실리기도 했습니다. 파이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결정적인 이유는 유저 수와 생태계 확장인데요. 최근 파이 네트워크 공식 트위터 계정의 팔로워 수는 삼백삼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파이 네트워크의 웹 삼 점 영이 개발되면서 생태계도 폭발적으로 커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웹 삼 점 영은 유저들이 직접 참여를 하면서 유저들이 직접 파이 네트워크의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고 거기에 따른 보상도 받을 수 있는 시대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웹 삼 점 영이 어떤 것인지 알아보면 먼저 웹 일 점 영은 초창기 인터넷 세상으로 인터넷에서 오로지 읽기만 가능했습니다. 야후나 엠에스엔 등의 포털에서 나온 뉴스나 블로그 글을 읽을 수만 있었죠. 유저들의 참여는 불가능한 수동적인 세상이었습니다. 웹 이 점 영부터는 유저들이 인터넷에서 직접 참여가 가능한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인터넷에서 글을 쓰거나 영상을 올려 플랫폼에 자신의 영향력을 끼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플랫폼에 대한 운영 권한은 중앙화이기 때문에 구글이나 페이스북 같은 플랫폼 회사가 갖고 갔습니다. 웹 삼 점 영 시대에는 탈중앙화이기 때문에 컨텐츠를 올리는 유저들이 운영 권한을 공동으로 갖습니다. 코인을 많이 소유할수록 영향력이 커지게 됩니다. 이러한 소유권은 블록체인으로 영원히 보호를 받게 되죠. 따라서 파이 네트워크의 웹 삼 점 영 시대에는 플랫폼에 기여한 유저들이 소유권도 갖게 되는 시대가 열리게 되면서 생태계가 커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웹 삼 점 영 시대로 들어선 파이코인의 미래 가치는 어디까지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천 달러에 도달 가능한 시기는 그리고 언제일까요? 코인 데이터 플로우라는 사이트는 현재의 코인 가치를 바탕으로 미래의 코인 가격을 예측해주는 에이아이 시스템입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미래 가치를 조회해보니 이십오 년도에는 최대 백구십육 달러를, 이십구 년도에는 삼백육십팔 달러, 삼십삼 년에는 육백구십 달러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의 미래 가치를 차트로 본다면 올해부터 내년 말까지는 계속 상승하고 이십육 년도부터 이십팔 년까지는 조정기를 거친 다음 이십구 년도에는 최고치를 찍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파이코인의 가격이 올라가는 이유는 전 세계 통화량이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인데, 특히 달러를 발행하는 미국이 달러를 무한정 찍어내면서 달러는 계속 가치가 떨어지고 달러로 가치가 표시되는 파이코인의 가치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파이코인의 가격과 연관이 있는 것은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등 웹 이 점 영의 플랫폼 기업들과 기술주들이라고 에이아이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파이코인의 가격 흐름과 글로벌 기업들의 주가와의 연관성은 계속 체크를 해봐야겠는데요. 최근 암호화폐 가격의 변동성이 예전에는 글로벌 경제와 따로 움직였다면 최근에는 금리와 주가와 밀접한 연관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코인 가격에 큰 영향을 주는 요인은 비트코인 성장률이라고 영상 앞부분에서 언급을 했었습니다. 비트코인 연간 상승률이 올라갈수록 비례해서 파이코인 목표가도 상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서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씨이오인 캐시 우드는 향후 비트코인이 스무 배까지 올라간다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따라서 연간 백 퍼센트씩 비트코인이 올라간다고 한다면 이십팔 년도에는 파이코인 목표가를 육백팔십구 달러까지 에이아이는 잡고 있고, 보수적으로 비트코인이 연간 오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인다고 한다면 약 천 달러를 목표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파이코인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요소는 생태계인데요. 파이맵이라는 사이트를 가보면 서울을 비롯해 전국의 파이코인 결제가 가능한 매장들이 나옵니다. 이 사용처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파이코인 가격 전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기는 실시간으로 파이코인 홀더들이 모여 작당 모의도 하고 정보 교류도 하는 오픈 채팅방입니다. 그리고 제가 파이코인 가격 전망이나 실시간 뉴스도 계속 올려드리는 파이코인 단톡방인데요. 이 방에 들어오셔서 파이코인 홀더분들끼리 정보 교류도 하시고 최신 정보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입장 신청 방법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오 번과 파이코인 메시지 남겨주시면 파이코인 정보와 단톡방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